안녕하세요. 카멜레온입니다. 방송에 앞서 시청자분들의 응원이 많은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에는 매도를 하지 않아 실현손익은 없습니다. 제가 이 종목에 너무 확신을 하여 위험에 빠져서 의욕이 없는 상태입니다. 이번 주는 무상증자 때문에 계좌가 반토막이 나서 계좌를 올리는 것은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키움증권이 시스템 작업으로 서비스가 중단된 상태라 계좌 잔고를 올릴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. 무상증자 전에 이 점 팔억 정도를 매수했고 권리락 이래 사천만원 정도를 추가로 매수하여 유상증자 청약분까지 포함하여 총 십오 점 육억 정도를 매수하였습니다. 평가손실은 이 점 오억 정도 발생한 상태입니다. 상황을 정리해보면 현재 정정공시가 나온 폴란드 매출은 폴란드 정부에서 입찰받은 물량으로 계약 해제나 취소의 위험성은 낮다고 생각되며 삼월 초중순에 네 차례에 걸쳐 출하가 완료될 것 같습니다. 매출 부분에서는 크게 걱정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에프디에이 승인이 이월에는 나올 줄 알았는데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. 승인이 이십육 일 기한이어서 승인이 나왔다면 오늘 아침에 회사로 통보가 갔을 거고 화요일 장시작 전에 공시가 나올 것이고요. 만약 승인이 밀렸다면 조금 힘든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세 가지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긴급 사용 승인이 나오고 정식 승인은 보완, 두 번째는 정식 승인이 나오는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정식 승인은 보완 요청을 받고 긴급 사용 승인은 대기 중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긴급 사용 승인이나 두 번째 정식 승인이 나온다면 상황이 좋아질 것 같고요. 세 번째 승인이 보류가 된다면 상황이 조금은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. 투자 포인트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운이 따라주지 않아서 잘못하면 연기금, 외국계 기관 다같이 물리게 생겼습니다. 앞으로의 계획은 자금을 안전자산으로 배분한 상태라 일으킨 레버리지를 축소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. 사실 주식이 힘든 것이 계속 승승장구할 수 있는 투자자는 없어서 수익과 손실이 공존을 하는데 이렇게 손실이 나는 것은 누구나 겪고 넘어야 할 산인 것 같습니다. 작년 하반기부터 주로 사용하던 계좌 중 하나인데요. 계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. 이렇게 손실과 수익을 반복하면서 자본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. 사실 수익만 올리는 사람은 사기꾼이거나 수익만 공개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 시련을 이겨내면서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 변동성 심한 장세에서 잘 대응하셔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끝으로 동행하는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